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아멘.
아시시 클라라의 약전. 1193년경 클라라가 아시시의 쉬피 귀족 가문에서 파바로네 오프레두초를 아버지로 오르톨라나를 어머니로 하여 태어난다. 1200년경 클라라의 가족은 아시시의 다른 귀족들과 함께 페루자로 쫓겨 피난 생활을 한다. 1206년 클라라가 포르치운쿨라 성당을 수리하던 프란치스코와 동료들에게 고기를 사 먹으라며 돈을 보낸다. 이후 클라라는 친구 보나와 함께 여러 번 프란치스코를 만나고 프란치스코는 그녀에게 회개 생활을 권한다. 1211년 3월 27일경 성지 주일날 밤에 야반도주하여 몰래 집을 나온 클라라가 포르치운쿨라 성당에서 프란치스코의 손으로 삭발례를 받고 회개 생활을 시작한다. 다음날 아침에 클라라는 성 파울로 바스티아의 베네딕토의 수녀원으로 인도되고 그녀를 집으로 데려가려는 가족들의 시도가 무산된 뒤에는 그녀의 거처를 수바시오 산에 있는 성 안젤로 판초 성당으로 옮긴다. 이후 동생 아녜스가 합류하고 성 다미아노의 수녀원이 마련되어 이곳으로 이동한다. 이 무렵 아시시와 인근 마을에서 파치피카 구엘푸초, 벤베누타 페루자 등 많은 처녀들이 입회하여 공동체가 급속히 발전한다. 1211년경 프란치스코가 클라라와 자매들을 위하여 생활 양식을 써준다. 1213년경 프란치스코가 클라라에게 자매들에 대한 관리와 지도를 맡으라고 요청한다.
1215년경 4차 라테라노 공의회가 새로운 수도회 창설을 금지하고 수도 생활을 원하는 이는 기존 수도규칙 중 하나를 선택하도록 규정한다. 아마도 이 때문에 클라라는 인노첸시오 3세 교황으로부터 가난 특전을 청하여 허락받았을 것이다. 1218년경 우골리노 추기경이 교황청 직속의 여성 수도회를 설립하고 직접 생활규칙을 작성한다. 추기경은 성 다미아노 공동체에도 이 규칙을 주지만 클라라와 자매들은 법적 필요성 때문에 베네딕토의 수도규칙에 기초를 두고 있는 이 규칙을 받아들이면서도 실제로는 프란치스코의 생활 양식을 준수하며 살아간다. 1220년 작은 형제회 첫 순교자들의 소식을 듣고 클라라 자신도 순교를 열망한다. 1224년 임종의 순간까지 계속되는 클라라의 중병이 시작된다. 1226년 10월 4일 프란치스코의 운구행렬이 성 다미아노 수도원에 이르자 클라라와 자매들이 입을 맞추며 눈물 속에서 오열하며 작별한다. 1227년 12월 14일 그레고리오 9세 교황이 Quoties Cordis 서한을 통하여 자신이 설립한 수녀회에 대한 보살핌을 작은 형제회 총봉사자에게 맡긴다. 1228년 그레고리오 9세 교황은 클라라에게 어느 정도의 재산을 소유하도록 권하며 서원 관면까지 제안하지만 클라라는 그리스도를 따르는 길에서 관면받고 싶지 않다며 이를 단호하게 거절한다. 교황은 이 만남 이후부터 자신의 수도회를 성 다미아노 수도회라고 부르기 시작한다. 같은 해 9월 17일 클라라는 절대적 가난과 성 다미아노 공동체의 프란치스칸 정체성을 지키기 위해 끈질기게 요청하며 Sicut Manifestum 칙서를 통하여 가난 특전을 재확인받는다.
1230년 교황 그레고리오는 작은 형제회의 수도규칙 제11장의 교황청 허락 없는 수녀원 방문 금지 규정을 성 다미아노 공동체에까지 적용시키자 클라라가 영적인 빵을 가져다주는 형제들이 없는 이상 물질적 빵을 동냥해 줄 이들도 필요가 없다며 형제들을 모두 돌려보낸다. 이에 교황은 형제들의 성 다미아노 공동체 방문 허락의 권한을 작은 형제회 총봉사자에게 일임한다. 1240년 성 다미아노에 쳐들어온 사라센 군대가 클라라의 성체의 기적으로 퇴각한다. 1247년 8월 6일 리옹에서 인노첸시오 4세 교황이 성 다미아노 수도회의 자매들을 위하여 새 규칙을 선포하는데, 이는 자매들이 준수해야 할 수도규칙을 베네딕토의 수도규칙에서 프란치스코의 수도규칙으로 바꾸고 공동 소유물을 허락하면서 이를 위한 관리인을 둘 것을 규정한다. 그러나 이 절충안은 환영받지 못한다. 1252년 라이날도 추기경이 클라라가 프란치스코의 인준규칙에 따라 작성한 수도규칙을 칙서로 인준한다. 이 인준은 성 다미아노 공동체에만 적용된다. 1253년 8월 9일 인노첸시오 4세 교황이 클라라의 수도규칙을 인준하고 더불어 성대한 가난 특전도 내린다. 같은 해 8월 11일 클라라가 성 다미아노에서 숨을 거둔다. 1255년 8월 15일 클라라가 알렉산데르 4세 교황에 의해서 시성된다.
평화를 빕니다. 오늘은 성녀 클라라 축일 9일 준비기도 첫째 날입니다. 오늘은 성녀 클라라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성녀 클라라. 아시시의 성녀 클라라의 이름은 우리 프란치스칸들이 잊을 수 없는 이름이고 사부 성 프란치스코와 함께 아주 익숙하고 친숙한 이름입니다. 그래서인지 이 익숙함과 친숙함은 때론 우리가 마치 성녀 클라라를 잘 알고 있는 듯한 착각에 빠지게 합니다. 근데 과연 우리는 얼마나 성녀 클라라에 대해서 잘 알고 있을까요?
프란치스코의 작은 나무, 클라라 수도회의 창설자, 첫 여성 프란치스칸, 이런 수식어들을 우리는 들어봤는데요. 과연 이 수식어들이 성녀 클라라가 누구이고 그녀가 하느님과 그리스도와 어떠한 관계를 맺었는지를 알려줄 수 있을까요? 그러기에는 부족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사실 성 프란치스코에 대한 연구도 100여 년 남짓밖에 되지 않았지만 성녀 클라라에 대한 연구는 이보다도 얼마 안 된 훨씬 최근의 일입니다. 성녀 클라라 탄생 800주년을 맞이하면서 1990년대죠. 그제서야 비로소 성녀 클라라에 대한 연구물들이 쏟아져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이것도 우리에게는 언어적인 한계 때문에 많이 전해지지가 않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성녀 클라라에 대한 이미지는 과연 어디에서 올까? 저는 불현듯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가 그동안 익숙하게 봐왔던 성 프란치스코와 관련된 영화에 나온 성녀 클라라 이미지가 지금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미지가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을 말입니다. 제가 오늘 성녀 클라라를 주제로 삼았지만 과연 제한된 시간 내에서 성녀 클라라에 대해서 얼마나 소개할 수 있을지는 의문입니다. 제가 볼 때 거의 불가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저는 성녀 클라라에 대해서 전부를 말할 능력이 없기에 하나의 수식으로 성녀 클라라를 표현해 보고자 합니다. 프란치스칸 이상의 수호자 성녀 클라라. 이것이 오늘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 싶은 이야기입니다. 성녀 클라라는 그녀가 그녀의 글에서 밝히고 있듯이 성 프란치스코에 의해 영감을 받고 그의 손안에서 회개 생활을 시작합니다. 또한 스스로를 성 프란치스코의 작은 나무라 소개하며 성 프란치스코를 자기 삶의 모토라고 밝힙니다. 하지만 그녀는 그녀의 표현과는 달리 프란치스칸의 역사만이 아니라 그리스도교의 역사 안에서 결코 작은 나무가 아닙니다. 성 프란치스코의 영성적 나무에서 자라났지만 성녀 클라라의 영성은 새로운 땅에 꺾꽂이해서 심겨서 새로운 모습으로 그리고 큰 모습으로 자라난 나무입니다. 또한 프란치스칸 영성에 있어서 대표적인 요소인 가난을 실행함에 있어서도 성녀 클라라는 결코 성 프란치스코에 못지않은 철저함과 영성적 깊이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성 프란치스코와 성녀 클라라의 관계는 어떠했을까요? 사실 프란치스코는 그의 글에서 성녀 클라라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언급하지 않고 있고 프란치스코의 공식적인 전기 안에서 성 프란치스코와 관련된 일화도 극히 제한적입니다. 하지만 성 프란치스코가 성녀 클라라에게 수녀원장직을 수락하라고 설득하던 일화나 프란치스코가 초기 회개 생활의 방향성에 대한 고민을 가지고 성녀 클라라에게 의견을 물었던 일화를 살펴보면 이 둘의 관계가 단순히 수직적이거나 일방적인 관계가 아니었음은 알 수 있습니다. 성녀 클라라가 프란치스칸 이상의 수호자로서의 면모를 보이는 것은 교회의 권위와의 관계 안에서였고 작은 형제의 내부에 형제 간의 갈등이 있을 때 초기 프란치스칸 기억의 수호자로서 역할을 수행할 때였습니다. 성녀 클라라의 회개 생활에서 아주 길고 오래된 투쟁은 바로 프란치스칸 가난의 삶을 지켜내는 것이었습니다. 당대 여성 수도자들에 대한 편견이었는지 아니면 지극히 어려운 길을 선택하여 걸어가고자 하는 이들에 대한 교회의 배려였는지는 몰라도 교회의 교도권은 성녀 클라라에게 끊임없이 아무것도 소유하지 않는 철저한 가난의 삶을 완화하도록 권고하고 요구하였습니다. 그런 연유로 우골리노 추기경은 자신이 직접 만든 수도규칙을 성녀 클라라에게 줍니다. 하지만 성녀 클라라는 교회의 이러한 요구에 순종하면서도 성 프란치스코가 그녀와 그녀의 자매들에게 보여준 말과 모범, 그리고 직접 써준 수도규칙, 즉 가난의 삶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기에 그녀는 결국 아무런 특전을 받지 않고자 하는 특전, 가난 특전을 받아내고 종국에는 자신이 프란치스코에게 기원을 둔 이상과 자신의 체험을 바탕으로 한 수도규칙을 쓰고 인준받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독서로 들은 성녀 클라라의 약전 전반에서 가장 많이 표현되는 것이 바로 성녀 클라라의 프란치스칸 가난의 삶에 대한 투쟁임에서 우리는 그녀가 프란치스칸 이상을 어떻게 충실하고자 했고 연속적으로 살고자 했는지 그녀의 갈망을 엿볼 수 있습니다. 프라이 아네스가 교황 그레고리오에게 자신들의 공동체도 산 다미아노의 자매들처럼 성 프란치스코가 준 생활 규칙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요구했을 때 교황 그레고리오는 성 프란치스코가 준 이 생활 양식은 갓난 아이들에게 필요한 모유에 불과하다라며 거절을 하는데요. 성녀 클라라는 성 프란치스코가 남겨준 이 모유가 바로 그들 삶의 원천이고 풍성한 양식임을 그녀가 본 환시를 통해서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성녀 클라라가 프란치스코와 나눈 이상을 어떠한 의미로 받아들였는지를 짐작할 수 있습니다. 제한되고 친부의 공간인 봉쇄수녀원에서 40년의 삶을 살았지만 성녀 클라라는 단 한 번도 자신을 성 프란치스코와 작은 형제들의 공동체에서 분리시키지 않았습니다.
그녀의 수도규칙 3장, 6장, 그리고 12장에서 성 프란치스코와 작은 형제들과의 결합되어 있음에 대한 표현 또한 그녀와 그녀의 공동체가 프란치스코와 작은 형제들의 삶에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지에 대한 그녀의 생각을 드러내주는 것이라고 하겠습니다. 성녀 클라라는 이렇게 가난으로 대표되는 프란치스칸 이상에 대한 충실성과 작은 형제들과의 유대성을 강조하면서 프란치스칸 이상의 수호자로서의 면모를 드러내고 살아간 것입니다. 이제까지 짧게 성녀 클라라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었는데요. 이것이 성녀 클라라가 누구인지를 다 설명할 수는 없습니다. 이거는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죠. 그리고 제가 말한 프란치스칸 이상의 수호자라는 표현도 제가 나눔을 통해서 잘 설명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작은 형제들과는 다른 삶의 형태 안에서도 성녀 클라라가 프란치스코가 그녀와 그녀의 자매들에게 준 삶의 양식에 얼마나 충실하였는지, 그리고 그녀 스스로가 프란치스칸 공동체의 일원임에 대한 정체성을 단 한순간도 포기하지 않고 지키고자 했던 의지에서 저는 그녀를 프란치스칸 이상의 수호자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오늘부터 해서 9일간 성녀 클라라 축일을 준비하면서 아주 짧고 간략한 기도를 우리는 할 것입니다. 이 기간 저희 형제들은 성녀 클라라와 관련된 전통적인 주제에 대해서 나눔을 할 것입니다. 물론 이 또한 제한적인 내용이지만 9일간 저희와 함께 하셔서 지금보다 더 성녀 클라라를 알아갈 수 있는 시간을 가질 수 있으시기를 바라봅니다. 함께하여 주시고 기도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하늘에 계신 하느님 아버지,
자비를 베푸소서.
세상을 구원하신 하느님의 아드님,
자비를 베푸소서.
하느님의 성령님,
자비를 베푸소서.
삼위일체이신 하느님,
자비를 베푸소서.
원죄 없이 잉태되신 성마리아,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하느님의 어머니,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동정녀들의 모후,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간택받은 그리스도의 정배 성녀 글라라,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거룩한 그릇 성녀 클라라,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거룩한 사부 프란치스코의 순종하는 딸 성녀 클라라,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세상 부귀 영화를 영웅적으로 포기하신 성녀 클라라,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우리 수도회의 자애로운 보호자 성녀 클라라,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가난한 자매 수도회의 어머니며 창설자 성녀 클라라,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그리스도를 겸손되이 뒤따른 성녀 클라라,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거룩한 사부 프란치스코를 충실히 본받은 성녀 클라라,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완덕의 표양이신 성녀 클라라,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모든 성덕의 거울이신 성녀 클라라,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곤경 중에 기적으로 도와주시는 성녀 클라라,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기도의 스승 성녀 클라라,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가난하신 그리스도와 함께 가난해지신 성녀 클라라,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저희를 용서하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성녀 클라라의 전구와 공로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성녀의 열절하신 사랑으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성체 안에 계신 그리스도께 대한 성녀의 신심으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성녀의 복된 죽음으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죄인들이 구하오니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성녀 클라라의 전구로 저희를 모든 죄악에서 지켜주시기를 구하오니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저희 안에 사랑과 일치를 항상 보존해 주시고 더해 주시기를 구하오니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성녀의 전구와 공로로 교회의 승리와 평화를 내려주시기를 구하오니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성녀의 전구로 저희도 뽑힌 이들의 무리에 받아주시기를 구하오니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저희를 용서하소서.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성녀 클라라 하례하나이다.
그리스도의 정배이시며 거룩한 동정녀여, 세라핌 수도회의 고귀한 꽃이며 순결함의 그릇이요, 가난한 자매들의 찬란한 표양이여, 당신의 전구로 저희를 하느님 나라로 인도하소서.
성녀 클라라, 저희를 위하여 빌어주시어
그리스도께서 약속하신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소서.
기도합시다. 가난을 사랑하도록 성녀 클라라를 자비로이 이끌어주신 하느님, 그의 전구를 들으시고 저희가 가난의 정신으로 그리스도를 따르다가 마침내 하느님 나라에서 주님을 직접 배웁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아멘.